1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리로 하는 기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정확히는 진동을 이용해서 하는 기도입니다. 진동은 아주 전통적인 수행 방법입니다. 소리를 통해서, 소리의 각 파장을 통해서 몸의 특정한 부분에 반응을 일으켜서 하는 기도인데요. 우리 흔히 하는 진언 기도가 진동을 이용한, 진동과 공명이죠. 정확하게는 진동을 이용한 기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좀 보충해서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말씀드리는 중단전과 상단전 이런 거 수행하려면 그런 기나 혹은 호흡 수련, 선도 수련을 하고 난 다음에 이걸 해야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으셨어요. 근데 저는 정확하게 호흡 수련을 하지 않았었습니다. 기수련은 우연한 기회에 제가 그거를 접하고 수행해 볼 기회가 있었는데, 호흡 수련은 그렇게 뚜렷하게 누군가에게 배웠다 이렇게 되진 않았는데, 그냥 알게 됐다 이러면 <laughs> 이게 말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정확하게 허리 뒤에서 이렇게 호흡이 들어와야 되는, 그러니까 명문호흡, 성문호흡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그거는 그냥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임동맥과 대맥이라고 하는 부분을 호흡을 통해서 뚫었다가 아니라 어느 날 그냥 됐습니다. 어느 날 그냥 기도하고 앉아있고 명상하고 앉아있는데 그 대맥 쪽으로 기운이 도는 것, 그 다음에 회음에서 백회에서 기운이 들어와서 충맥을 정확하게 뚫고 들어가는 것, 그냥 기도하다 됐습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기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신을 통해서, 정기신 중에 신을 통해서 기도하시는 분들은 집착만 내려놓으면 됩니다. 그리고 몸 안에 어떤 그 감정과 특정한 수행에 따른 어떤 결과치들이 남아있지 않도록 모두 다 회향하시면 됩니다. 그 요령은 제가 토나법에서 말씀을 드렸죠. 호흡을 통해서 내쉬는 숨에 모두 모두 먼지가 빠져나가듯이, 몸 안이 텅 비듯이 그렇게 만들어서 하라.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처님께서 결국에 말씀하신 중요한 요지는 우리는 그 욕망, 집착 뭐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윤회를 겪는다. 나는 이렇게 해서 윤회를 끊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일체 유심조라는 것이 마찬가지로 의식과 그 의식의 작용에 따라서 대상에 내가 함께 동참하게 되고, 동참하는 과정에서 물질이라고 하는 부분이 만들어진다라는 뜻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건 수행을 통해서건 어떤 것이든 그 결과물을 분명히 만들어냅니다. 그럼 그 만들어진 결과를 내가 집착하게 되면 부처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 윤회를 겪게 됩니다. 윤회라는 것이 죽고 난 이후의 윤회도 있지만 살아있는 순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내가 그 물질을, 그 상태를 원해서 불러들였는데 나중에 그 상태, 그 물질이 나를 점유하는 그런 결과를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병됩니다. 암은 정확하게 거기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술 좋아해서 자꾸 마시다 보면 술병 나는 건 다 아시죠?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때문에 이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호흡 수련을 먼저 해야 되는, 하면 더 좋습니다. 하면 훨씬 더 수월하고 좀 안전하게 가실 수 있고요. 모르신다 하더라도 결국에는 같은 자리에서 갖게 되지만, 같은 자리에 서게 되지만 중요한 것은 집착을 내려놓고 하시라. 회향을 제가 첫 번째 말씀드린 이유입니다. 자, 그거는 나중에 또 직접 만나서 수행할 기회가 된다면 그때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경험들을 한번 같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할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중단전 기도하는 요령은 앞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이 상단전 혹은 소리로 하는 이 기도도 중단전 기도와 같은 방식을 씁니다. 자, 정확하게는 이제 우리 옴마니 반메훔이나 옴아훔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거예요. 옴아훔으로 하셔도 됩니다. 예. 하단전에서 옴, 중단전에서 아, 훔, 상단전에서 이렇게 하셔도 되고, 혹은 반대로 옴, 아, 훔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오늘 말씀드릴 거는 옴아훔이 아니라 흐으움입니다. 흐으움. 그래서 처음에는 흐로 시작을 하다가 히읗의 으, 흐로 하다가 으로 넘어갑니다. 흐, 으, 으, 움 이렇게 갑니다. 자, 이걸 어떻게 하느냐 하면 혀를 입천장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보시면 입천장 저 끝에 가면 코하고 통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코하고 통해 있는 그 부분 위에 요 손가락 한 마디, 그러니까 입천장 위쪽으로 손가락 한 마디 정도를 머리에 떠올리시면 됩니다. 거기는 정확하게 비어 있습니다. 이렇게. 그 부비동의 뭐 일부분이라고 하는데 저는 뭐 정확한 명칭은 잘 모르겠고요. 일단 그 부분을 진동시킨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그러면 그 부분에 진동을 일으키면 그 진동이 송과체로 가게 됩니다. 근데 이 부분을 진동을 해서 송과체를 진동을 하면 상단전이나 백회가 열리게 되는데, 자극을 줘서 열리게 되는데, 이것만 열면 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하면 중단전 호흡할 때처럼 뒤에 명문에서 호흡이 들어옵니다. 숨을 들이쉽니다. 명문에서 아랫배를 채웠죠. 회음을 돌립니다. 돌리면서 회음에서 위로 이렇게 기운이 척추를 따라 올라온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머릿속에 이제 그 부분을 떠올리는 거예요. 이렇게 입천장 그 위쪽에 손가락 한마디 위 비어있는 동공. 우 할 때 이게 내려옵니다.
으에 내려오기 시작을 해서 움에 어디 가느냐 하면 중단전에 갑니다. 그러니까 뒤에 명문에서 이렇게 호흡이 들어왔던 것이 회음을 싸고 위로 올라와서 흐로 시작을 해서 진동을 일으키고 의에 이게 다시 내려가면서 중단전까지 간다라고 생각을 하십시오. 중단전. 석 달이 되면 다시 단전까지 내려갑니다. 정확하게 움까지 가면, 흐, 움까지 가게 되면 앞에 임맥을 따라서 내려갔던 것이 회음을 거쳐서 다시 명문까지 가서 딱 끝나게 됩니다. 자, 이것을 계속 반복해서 하시다 보면 효과가 뭐냐면 비염, 부비동이 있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단전이 막혀서 기도 같은 걸 하거나 혹은 일상생활 하시면서 중단전이 막혀서 화병이나 그 부비동, 염, 그러니까 알러지성 비염이라고 이제 보통 얘기를 하는 부비동염, 그리고 이 부비동 동통, 눈 주변이나 머리 뭐 이쪽으로 나타나는 그 통증, 그리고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그 긴장성 두통, 편두통이에요. 편두통. 이 편두통 이거 하면 낫습니다. 정말 낫습니다. 해보세요. 편두통 있으신 분들은 해보십시오. 흐, 움에서 움의 기운을 자꾸 순환을 시키면 위로 채웠던 열이나 혹은 감정 때문에 막혀있던, 중단전이 막혀있던 부분이 뚫리게 됩니다. 그리고 상단전 개발이 됩니다. 상단전 개발이 되면 이 송과체와 백회 이런 부분들이 함께 개발이 되면서 우리 속칭 얘기하는 그 이런 얘기하면 안 되나? <laughs> 무교하시는 분들이 말씀하신 영안이 열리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숙명통 같은 것들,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세계에 대한 접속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신들리는 거 아닌가요? 그렇게 표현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렇게만 이해하신다라면 신들리는 정도일 거고, 아, 보이지 않는 저쪽 세계가 분명히 있구나. 저 보이지 않는 저쪽 세계가 보이는 이쪽 물질 세계와 어떻게 붙어 있구나. 쉽게 우리가 몸을 버리고 가면 어떻게 되는구나를 이해할 수 있는 첫 번째 단계에 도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없는 세계를 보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이게 이제 직업적으로 가거나 혹은 컨트롤이 안 돼서 사방팔방 뛰어다니면 문제가 되겠지만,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회향, 집착을 내려놓으시면 병 안 됩니다. 그래서 고급 수련과 중급, 하급 이렇게 나누는 기준이 있다라면 딱 한 가지입니다. 정통적인 어떤 수행 혹은 고등 종교의 어떤 그 기준이라면 결국에 집착, 힘에 대한 집착이죠. 권력에 대한 집착. 돈 벌고 싶고, 사람들에게서 인정받고 싶고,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면서 내가 그 사람들을 조종하고 싶고, 권력에 대한 집착이죠. 네, 그 집착을 아주 우아한 모습으로 뒤집어 쓴 것들이 이제 요 근래 문제가 되는 뭐 이런 종교의 폐해죠. 그분들은 또 그게 업이니까 그렇게 하시겠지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뭘 하고 이 세상에서 건너가면 어떻게 될지, 그리고 내가 이 세상 태어나기 전에 어떤 모습으로 살았었는지를 알게 되면 그런 거 별로 의미 없습니다. 지금 내 곁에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전생과 현생의 인연의 그 굴레 속에 계속 함께하고 있음을 알게 된다면 굳이 그렇게 함부로 할 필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수행의 자세에 관한 문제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전 공명을 통한 기도. 이 흐, 음 말고도 옴마 훔으로 하실 수도 있고요. 옴마니 반메훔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뭐 관세음 보살로 하셔도 됩니다. 그러나 정확하게는 이 소리를 따라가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소리의 진동, 파동이라고 하는 부분을 내 몸에 어떤 각각의 그 뭐 상단전이든 중단전이든 혹은 뭐 송과체든 이런 부분들과 함께 이렇게 합쳐서 그 파동, 진동을 내가 느낄 수 있는 것이 소리로 하는 기도의 핵심입니다. 자, 오늘은 짧게 말씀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